안녕하세요. 팔월 삼일 북중미 리그컵 축구 분석을 진행해드릴 구찌티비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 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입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오랜 시간 동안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조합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이번 팔월 삼일 북중미 리그컵 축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마이애미와 올랜도시티의 경기입니다. 동부 십오 위인 인터마이애미는 라이오넬 메시가 합류한 후 경기력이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메시가 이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애틀랜타를 유린했고 기존 공격수들의 개인 기량에 의존하던 공격력이 훨씬 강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장 이슈로 전력 대비 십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동부 오 위인 올랜도시티는 시즌 초반에 다소 부진했던 득점력이 중반에 살아났지만 느린 템포와 기복 있는 공격력이 주요 약점입니다. 인터마이애미가 수비적으로 약점이 뚜렷하지만 올랜도시티의 공격력이 그 약점을 확실히 공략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 이슈로 전력 대비 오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인터마이애미의 예상 득점은 일 점 이육 골이고 올랜도시티의 예상 득점은 일 점 오이 골입니다. 양팀이 모두 득점할 확률은 육십오 퍼센트이며 두 팀의 합산 예상 득점은 삼 점 영영 골입니다. 두 팀 간의 이전 경기 전적에서는 올랜도시티가 십일 전 삼 승 삼 무 오 패로 우세하였습니다. 두 팀이 모두 득점한 경우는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인터마이애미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라이오넬 메시와 부스케츠의 합류로 힘이 더해진 인터마이애미의 공격력은 올랜도시티의 수비를 위협할 것입니다. 그러나 올랜도시티의 느린 템포와 공격력이 인터마이애미의 수비적 약점을 확실하게 공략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에 대한 배팅은 인터마이애미의 승리를 예상하는 것이 합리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팔월 삼일 북중미 리그컵 축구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